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인해 무과금도 육십 레벨을 찍기가 쉬워졌는데요. 지하던전 칠 층이 막히면서 오십오 레벨부터 육십 레벨까지 경험치 올리는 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나마 가장 효율이 좋은 지하던전 육 층에서 사냥을 하면서 삼 인팟 기준 이만 오천 정도 경험치를 획득했고, 사 인팟 기준 이만 정도 경험치를 먹으면서 꾸역꾸역 레벨업을 했는데, 이번에 공허의 유적과 난쟁이 던전이 세분화로 나뉘면서 사십팔 레벨과 육십사 레벨 중간인 이 오십육 레벨 사 단계가 생기면서 무과금 분들도 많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게 됐습니다. 공허의 유적 사 단계는 약 삼만 이상의 경험치를 획득할 수가 있고, 몹 또한 단단하지가 않아서 빠르게 잡을 수가 있는데요. 오십구 레벨 기준 약 한 시간 정도 사냥을 하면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경험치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지하던전 육 층 파티 사냥과 비교했을 때 훨씬 빠르게 몹을 잡으면서 더 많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으니까 오십육 레벨 이상이신 분들은 공허의 유적으로 몰리면서 공허의 유적 모래시계가 떡상을 했는데요. 지금 우리 서버 기준 약 한 육백이십 다이아 정도 하네요. 아까 낮에는 칠백 다이아 이상까지 갔었습니다. 그동안 오십오 레벨 구간이신 분들은 지하 감옥 모래시계를 구입해서 최대한 빠르게 레벨업을 해야 했는데 이제는 판도가 바뀌었죠. 공허의 유적에서 많은 경험치와 골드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무소과금의 hot place로 떠오르면서 육십 레벨까지 훨씬 쉽게 진입할 수 있는데요. 또 난쟁이 던전 사 단계는 오십칠 레벨에 진입할 수가 있고, 여기서도 대충 한 팔천, 팔천 이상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오십육 레벨 이상이신 분들은 레벨업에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 어쌔신으로 사냥하는 이유는 이 공허의 유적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주변에 몹이 많이 몰려있고 그래서 그런지 어쌔신이 훨씬 더 경험치를 많이 먹더라고요. 스나이퍼로는, 어, 한 시간 동안 오 퍼센트 조금 못 먹었었는데 이 어쌔신으로 하니까 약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가까이, 어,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신규 악세인 이 완장이 추가가 됐죠. 이 완장이 추가됨으로써 이만 전투력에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됐고, 육십 레벨 미만이신 분들 중 이만 전투력에 조금 모자란 분들은 완장 추가로 인해 이만 투력을 달성하여 지하던전 칠 층에 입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업데이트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업데이트라고 보여지는데요. 무과금 분들은 빠르게 육십 레벨을 달성해서 영웅 아바타를 획득할 수가 있고, 영웅 아바타를 끼면서 조금 더 게임에 몰입할 수 있게 하는 카카오의 큰 그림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완장이 생기면서 세공석 또한 지금 떡상을 했죠.
지금 우리 서버 기준 세공석이 칠십 다이아, 지금 칠십 다이아인데 어, 아까 낮에만 해도 백 다이아까지 갔었습니다. 그나마 지금은 조금 저렴해졌네요. 무과금은 세공석을 파밍하여 다이아 수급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특히 부캐릭이 있으신 분들은 공허의 유적에서 모래시계와 난쟁이 던전에서 세공석을 캐면서 많은 다이아를 모을 수가 있고, 그 다이아로 악세나 장비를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무과금도 소외시키지 않고 충분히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만든 점은 정말 오딘이 잘 만든 게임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현재 육십 레벨을 목전에 두고 계신 분들은 부캐릭으로 공허의 유적은 꼭 돌아주시면서 모래시계를 획득한 대로 본캐릭에 밀어주고 빠르게 육십 레벨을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캐릭으로 공허의 유적을 돌리는 이 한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본캐릭으로 한 시간 필드 사냥해봐야 경험치 얼마 못 먹습니다. 차라리 자신이 갖고 있는 부캐릭 전부를 이 공허의 유적에 투입시켜 골드 수급과 함께 모래시계를 획득한 후 본캐릭을 밀어주는 게 경험치 측면에서나 미미리오 소모에 있어서나 훨씬 이득이기 때문에 공허의 유적은 부캐릭 전부 돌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아직 완장을 구입하지 않았는데요. 지금 약 한 이천팔백 다이아 정도 있고 열 개만 사서 사 강 이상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사 강 이상 떠졌으면 좋겠네요. 현재 완장은 불꽃매 완장과 서리뱀 완장 지금 두 종류가 있죠. 예, 불꽃매 완장 같은 경우는 일단 공격력 일, 그리고 치명타 데미지 일 퍼센트, 일 강 달성 시 공격 속도와 사 강 달성 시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추가, 오 강 달성 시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추가, 그리고 육 강 달성 시 공격력 추가, 칠 강 달성 시 모든 데미지 추가, 지금 이렇게 옵션이 붙고요. 그리고 서리뱀 완장 같은 경우는 어, 기본적으로 명중이 붙어있고 방어력 이 방, 그리고 일 강 달성 시 마찬가지로 공격속도 추가, 사 강 달성 시 받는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감소 추가, 그리고 오 강 달성 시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추가, 육 강 달성 시 방어력 추가, 칠 강 달성 시 받는 모든 데미지 감소 추가. 전체적으로 방어 쪽에 일단 치중되어 있는 일단 서리뱀 완장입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 불꽃매 완장, 어, 딜러기 때문에 이 불꽃매 완장을 열 개 사서 한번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솔직히 뭐 사 강 달성 시 뭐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추가하기 때문에 뭐 오 강 아니면은 뭐 크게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이왕이면은 사 강까지는 나왔으면 좋겠네요. 일단 일 강까지는 멀티 강화로 어, 해주고 이 강부터는 신중하게 낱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강이 한 일곱 개 정도, 일단 한 일곱 개 정도만 나왔으면 좋겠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멀티 강화보다 낱개로 하는 게 더 잘 뜨는 것 같더라고요.
아, 하나 날라갔고. 어, 지금 이 연속 실패. 어, 세 개. 느낌 안 좋은데요? 설마 사강도 안 나오나? 마지막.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목표했던 대로 지금 일곱 개가 나왔고요. 자, 삼 강이 네 개, 일단은 네 개 정도만 나와주면은 일단은 좋을 것 같은데 한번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패. 일단 하나 성공했고요. 아, 실패. 하나만 더. 일단 두 개. 세 개. 하나만 더. 자, 네 개. 자, 깔끔하게. 성공! 아, 날라갔고.
자, 일단은 네 개, 어, 목표했던 대로 네 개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 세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어차피 만약에 다 날아간다면은 삼 강짜리는 깨야 되기 때문에 세 번의 기회가 있고, 아, 제발 일단 사 강 하나만. 아씨. 자, 두 번의 기회. 가운데. 아씨. 아, 안 되는데. 자, 마지막 기회. 설마 삼 강이 끝인가? 자, 남자는 좌죠. 제발! 만약에 이거 실패한다면은 그냥 삼 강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무과금은 뭐 크게 욕심을 내면 안 되겠죠. 제발 사 강! 아씨. 와, 안 뜬다. 아, 아쉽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삼 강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전투력이 지금 만 구천이백구십칠. 자, 이렇게 해서 백십이 올라갔습니다. 아, 아쉽다. 어차피 사 강 달성해봤자 뭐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추가하기 때문에 피브이피를 안하는 저는 뭐 쓸데없는 스탯이긴 하지만 그래도 공속 일 퍼센트가 좀 아쉽긴 하네요.
아, 저는 그냥 이걸로, 어, 이 완장 같은 경우는 그냥 졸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오 강 이상 나오는 거 아니면은 의미도 없고, 지금 세공석이 세 개 있기 때문에 이거 세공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치 추가 획득 이 퍼센트. 아씨, 지금 세공석이 한 개밖에 없어서 일단 이거 그냥 쓰다가 세공석이 조금 더 모이면은, 어, 그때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육십 레벨이 얼마 안 남아서 일단 이걸로 일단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지금 제 레벨은 오십구 레벨이고 지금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지금 사십팔 퍼센트고 지금도 공허의 유적에서 사냥을 하고 있고요. 공허의 유적 모래시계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비싸기 때문에 만약에 육백 다이아 이상 하시는 분들은 이 길드 고급 기부 약 육백 다이아를 투자를 해서 이 길드 주화, 어, 천 개를 얻으셔서, 어, 교환 상점에서 하루에 하나씩, 어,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로 공허의 유적 모래시계를, 어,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교환 상점에서 이 길드 주화로 지금 하나 바꿔먹고, 어, 지금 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다들 빠르게 레벨업을 하셔서 육십 레벨을 찍고, 어, 영웅 아바타 얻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